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아현 전문가입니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이제 벌써 일월의 마지막 한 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오늘은 일월의 마지막 주 준비를 하면서 다음 주 시장 대응 어떻게 해나가야 하는지 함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항상 미국 증시 먼저 체크해드리고 있죠. 전거래일 미국 증시는 이 일 연속 상승 후에 다소 숨고르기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나스닥과 에스앤피 오백만 소폭 상승하면서 마감을 하였고, 다우산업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오팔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제 미국 증시에서는 인텔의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요. 일 분기 매출을 백십칠억 달러에서 백이십칠억 달러 사이로 전망한다고 발표했지만 이는 평균 예상치에 미치지 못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때문에 실망감에 차익 실현 매물이 많이 쏟아졌고요. 인텔의 주가는 하루 만에 십칠 퍼센트 폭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제 미국 정부가 지분 십 퍼센트를 취득한 이후에 약 사 개월 만에 주가가 두 배 이상이 뛰었었는데요. 그 상황에서 지금 차익 실현 매물까지 더해진 모습입니다. 실적 시즌에 사실 종목들 주가가 굉장히 변동성이 큰 모습 계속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실적 매매는 최대한 조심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실적 시즌 매매 조심히 안전하게 이어나가시길 바랍니다. 이제 이십팔 일 미국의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테슬라 실적 발표 앞두고 있고요. 이십구 일 애플과 아마존의 실적이 예고되어 있습니다. 관련 이슈들도 함께 계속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지난주 한국 증시 보도록 할게요. 지난주 코스피는 오천 포인트를 달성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였죠. 이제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가 오천 피 터치한 후에 다소 쉬어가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코스피가 쉬어갈 때 코스닥이 강하게 움직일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항상 코스피가 먼저 시장 상승을 이끌고 시장의 분위기를 조성한 뒤에 코스피에 있던 수급이 코스닥 쪽으로 이동하면서 이렇게 키 맞추기를 해 나가는 모습인데요. 일단 코스닥 같은 경우 지금 보시면 이 점 사 퍼센트 상승하면서 마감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일단 국내에서 한번 저희 실적 시즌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이제 반도체 투톱이죠. 이십구 일, 이십구 일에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실적이 발표가 있습니다. 반도체 대표 기업들의 실적 가이던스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에 따라서 우리 시장 전체적인 탄력의 지속성이 좌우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것도 같이 흐름 체크하셔야겠죠. 우리 시장 전체를 뒤흔드는 두 종목이 실적 발표를 하니까요. 또 지난주 특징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저희 업종단에서 좀 보면 이제 바닥권에 있던 업종들이 슬금슬금 올라오는 모습을 보였죠. 예를 들어 이차전지, 이제 로봇 배터리에 쓰인다, 로봇도 좋은 배터리가 필요하다라고 이야기가 나오면서 전고체 관련주들 상승세를 보였고요. 그뿐만이 아니라 에이아이로 인해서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까지 부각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차전지 금요일에는 조금 지지부진한 모습 보였는데요. 장 후반에 다시 에코프로 같은 종목들 다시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으니까 다음 주 월요일에 이차전지가 시장을 계속 상승으로 이끌어 나갈 수 있을지 함께 체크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여러분들 많이 보고 계시던, 작년에 굉장히 많이 보고 계시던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이 올라왔는데요. 하나하나 보도록 할게요. 스테이블 코인 다나의 상한가 같죠? 지금 보시면 제가 이 스테이블 코인은 미국이 트럼프 대통령이 부, 미국의 부채 한도를 해결하기 위해서 만든 거라고 계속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지금 이 박스권 보시면, 요 정도 박스권으로 볼게요. 이 박스권 보시면 일 개월, 이 개월, 삼 개월, 사 개월 그 여기 급격하게 하락한 이 지-, 지점을 한 이 개월 정도 매집이라고 치면 이제 육 개월 정도 지금 매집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육 개월 정도 매집이 된 모습이고요. 항상 세력들의 단기 매집 기간 삼 개월에서 육 개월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가 미국의 부채 한도를 해결하기 위해서 만든 디지털 화폐이기 때문에 이거 트럼프가 한다고 하면 다른 나라도 무조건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어쨌든 다시금 시장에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대한민국 대통령이 이제 코스닥 시장 활성화를 위해서 STO, 스테이블 코인 필요하다라고 말을 했죠. 관련 언급에 다날뿐만이 아니라 더즌 같은 종목들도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더즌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금빛 기업으로 설명을 드렸던 그런 종목이에요. 이것도 보시면 지금 굉장히 많이 매집이 되어 있었는데요. 일 개월, 이 개월, 삼 개월, 사 개월, 오 개월, 딱 육 개월입니다. 이 차트를 보시면 정석적으로 매집을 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이제 여기서 좀 하락한 부분을 한 일 개월 반, 일 개월 반 정도라고 치면 뭐 육 개월 반 정도 지금 매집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이렇게 매집이 잘 되어 있는 종목들은 바닥권에서 금방 잘 올라와 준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보시면 하나, 둘, 셋, 네 달치 하락한 거 하루 만에 다시 말아 올려주는 모습 볼 수 있죠. 이렇게 코스닥 종목들, 코스닥 종목들은 정말 악재가 붙어서 빠진 것이 아니라면 충분히 홀딩하셔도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이뿐만 아니라 갤럭시아 머니트리도 한번 볼게요. 갤럭시아 머니트리 가지고 계신 분들 많으시죠?
이게 정말 정석적으로 매집이 되어 있는 차트네요. 보시면 여기서 몇 개월 매집이 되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 개월, 이 개월, 삼 개월, 사 개월, 오 개월, 육 개월 이런 식으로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나서 다시 바닥권에서 거래량을 터뜨리며 올린다 라고 볼 수 있고, 이제 항상 주가가 움직이고 뭐 코스닥 활성을 활성화를 위해서 STO 스테이블 코인이 필요하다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움직임을 그냥 세력들이 미리 일정을 체크하고 이런 식으로 매집을 해 나간다라고밖에 볼 수가 없어요. 우리는 그러니까 세력의 움직임만 읽고 이 시장에서 잘 움직인다면 충분히 좋은 수익률 계속 낼 수 있겠죠. 시장에게 당하지 마시고 시장을 이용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많은 바닥권을 계속 횡보하던 업종들까지 지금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럼 반대로 로봇 한번 보도록 할게요. 로봇, 휴림로봇, 휴림로봇 가장 많이 보고 계시죠? 이 종목 같은 경우 지금 뭐 거의 오천 원대부터 다섯 배가 넘게 올랐습니다. 그런데 오, 아, 이거 삼십 퍼센트 빠졌다고 많은 분들이 아, 이제 로봇 끝인가요? 라고 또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사실 많이 올랐으면 당연히 주가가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죠. 차익 실현 매물도 나올 뿐만 아니라 이렇게 과열이 되었다라고 판단이 되면 공매도 세력들이 물량을 다 던지기 때문에 이렇게 이십팔 퍼센트 넘게 빠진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제가 구천 원대부터 현대무벡스 말씀드렸죠? 이 종목 보시면 자, 구천 원대부터 십일월 말부터 이렇게 말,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이후로 오만 원 이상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금요일에 휴림로봇, 현대무벡스 굉장히 큰 폭으로 빠졌죠. 당연히 이렇게 상승하면 당연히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어, 이제 금요일 같은 경우는 공매도 세력들이 굉장히 물량을 많이 던졌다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정지된 다음 날에는 정석적으로 이렇게 빠지는 게 정석이고요. 휴림로봇 같은 경우 그러면 조금 변수가 있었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휴림로봇은 여기서 주가 상승, 계속 경고, 위험 종목이었죠. 그 이후에 여기서 정지, 그리고 나서 정지가 풀린 뒤에 다시 물량이 터지면서 상승을 했습니다. 원래 사실 여기서 빠지는 게 정석인데요. 로봇이 워낙 강했죠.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슈팅이 나온 뒤에 정지, 그리고 나서 휴림로봇은 이때도 이십사 퍼센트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어쩔 수 없이 공매도 세력들이 이제 손을 댔기 때문에 이렇게 이십팔 퍼센트 빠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제가 로봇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굉장히 크게 상승하다가 쉬어가는 구간이 나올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너무 자리를 크게 깨지 않으면 우리는 횡보하는 걸 조금 지켜보다가 다시 추세 전환하는 자리가 나오면 충분히 공략하셔도 된다. 그럼 추세 전환하는 자리가 어디냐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런 자리만 잘 보시면 됩니다.
이 자리에요. 거래량이 한번 터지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양봉 뜨고요. 그 이후에 계속 지속적으로 거래량이 늘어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자리 잘 잡으시라고 말씀드리고 있고, 현대무벡스로 조금 더 쉽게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현대무벡스 보시면 제가 여기서 십일월 이십팔일에 이 종목 말씀드렸거든요. 십일월 이십팔일 봉 보시면 이 자리입니다. 여기서 이제 이평선 골든크로스 나오기 전에 제가 방송에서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 이후로 계속해서 시원한 주가 상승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바닥권을 계속 횡보하던 이런 종목들이 다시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이렇게 상승 추세를 이어나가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우리가 거래량을 잘 확인해야 하는 이유는 추세 전환의 신호탄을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거래량 잘 체크하시면서 추세 전환까지 잘 체크하셔야 정확한 자, 타점을 잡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로봇에 대해서 조금 잘 설명을 해보았는데요. 제가 로봇 같은 경우에는 이천오십 년까지 이백오십 배 넘게 더 성장할 업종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아직도 로봇 쉬어가도 로봇 잘 볼 거고요. 로봇 다시 타점 잡히면 무조건 공략해서 한 종목으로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수익도 낼 겁니다. 이렇게 주도 업종만 시장에서 좀 잘 잡힌다면 계속 이 자리에서 우리는 사고팔고 사고팔고 하면서 차익 실현을 하면 되는 거고요. 수익 계속 쌓아나가면 되는 거겠죠. 이런 자리를 우리는 좀 잘 찾아보자. 그럼 스테이블 코인 앞으로도 봐야 될까요? 그건 제가 월요일까지 흐름을 좀 보고 확실한 추세 전환인지 말씀드리도록 할 거고요. 이렇게 시장은 항상 순환매로 돌아가기 때문에 로봇에 있던 수급들이 다 이렇게 스테이블 코인 쪽으로 이동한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거래량이 잘 붙어주는 종목들만 본다면 충분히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저희 회원님들 스테이블 코인 이야기 많이 하셨는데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 제가 지속적으로 그냥 다 가지고 계세요. 어떤 종목이든 가지고 계세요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정확히 이 세력의 단기 매집 기간 지나고 나서 이제 그때 스테이블 코인이 한참 많이 올라올 때 저희 회원님들이 많이 사놓으신 종목들이 있었어요. 뭐 다날 뿐만이 아니라 이 종목도 뭐 개인적으로 사놓으신 것 같더라고요. 근데 하루 만에 이렇게 올라왔다. 이래서 우리는 코스닥 종목들을 좀 봐야 한다. 코스피 종목들 보면 이 정도 말아 올리는 거 이 년, 한 일 년에서 이 년은 더 걸릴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회의 땅인 코스피에서, 코스피가 아닌 코스닥에서 조금 기회를 찾아보자 라고 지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현재 반도체나 로봇 같은 업종 굉장히 많이 상승했기 때문에 이제는 다소 저평가되어 있는 가치주 우리 좀 찾아보도록 할 텐데요. 뭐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에 잠깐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 금요일에는 강하지 않았지만 장 끝날 때쯤 이제 상승하는 에코프로 같은 종목들 볼 수 있었습니다. 이차전지도 이제 로봇, 배터리 관련해서 함께 보셔야 하는 업종이고요. 이번 연도부터 실적 turnaround 기대감까지 있기 때문에 흐름 체크하시면서 가셔야 된다라고 작년 십이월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차전지 같은 경우 지속 강세를 보인다면 엘지 에너지 솔루션 이런 종목들 지금 그냥 우리 큰 흐름으로만 한번 볼게요. 지금 바닥권에서 추세 전환하고 있는 모습 볼 수 있죠. 이렇게요. 우리는 이렇게 추세 전환하는 종목만 좀 잡아가보자 라고 말씀드렸고, 이 엘지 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에도 금빛 종목으로 말씀드리면서 바로 다음날에 사 퍼센트 이상의 상승세 나왔죠. 추세 돌리는 구간만 잘 보면 그냥 사 퍼센트, 오 퍼센트는 먹고 가는 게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계속해서 많은 업종들이 바닥권에서 올라와주고 있는데요. 다음 주 월요일에는 좀 시장을 주의 깊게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이차전지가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여주는지, 그렇다면 로봇과 기존 강세를 보이던 반도체주 같은 종목들 계속해서 쉬어갈지, 횡보를 얼마나 할지까지 우리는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또한 조선, 원전 한 번씩 상승세 보여주고 있는데요. 원전 같은 경우 제가 중소형주 특히 잘 보시라고 말씀드렸죠. 우리 기술 굉장히 큰 상승세 계속 이어갔습니다. 지금은 조정을 받고 있지만 제가 이 바닥권에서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이 우리 기술 같은 경우도 차트 한번 작게 보도록 할게요. 우리 기술도 상승 후에 바닥권에서 계속 매집이 되어가는 모습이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박스권에서 계속 이렇게 등락을 반복하면서 매집이 되었는데요. 이런 식으로 등락을 반복하면서 매집을 하는 이유가 상승하면 어 반등하나 하고 개인들이 올라탑니다. 그런데 세력들은 다시 빼서 개인들의 물량을 빼앗고요. 이런 식으로 지루하게 횡보를 하면서 개인들을 털어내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종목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 기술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달, 여섯 달. 어떠신가요? 정말 딱 여섯 달 횡보하고 거래량 터지면서 상승하는 모습 볼 수 있죠? 이렇게 중소형주들은 패턴이 굉장히 뻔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종목들 잘 모아가면 된다. 이렇게 날짜까지 잘 체크하시면서 종목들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삼 개월 만에 당연히 반등하는 종목도 있고 그렇지 못한 종목들도 있는데 길게 육 개월까지는 보셔야 되고요. 스테이블 코인과 똑같은 맥락이죠. 여섯 달 확실하게 횡보하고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제가 박스권에서 너무 매집이 잘 되어 있어서 말씀드린다라고 하면서 방송에서 말씀드렸고요. 이 보성파워텍도 마찬가지입니다. 박스권에서 계속해서 매집되어 갔고요. 팔월 달부터 보면 구월 달부터 보도록 할게요. 횡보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한 네 달 정도 볼 수 있겠네요. 그 앞쪽까지 보면 한 여섯 달 볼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매집이 잘 되어 있는 종목들은 어찌 되었든 거래량이 터지면서 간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세력들의 단기 매집 기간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잘 기억해 주시고요. 종목들 보실 때 아, 너무 지루하게 횡보하는데 자리는 크게 깨지 않는다 하는 이런 종목들 보실 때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트 공부도 앞으로 더 세세하게 해볼 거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는 십만 원까지 잘 가는지 여부 함께 체크해 보도록 하고요. 십만 원을 넘어서는 그 순간 여러분들과 함께 시장 흐름 브리핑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럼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계속 우주항공 잘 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린광학 같은 경우 제가 만 육천 원대부터 보던 종목이죠. 저는 바닥권에서부터 봤습니다. 그런데 바닥권에서 보고요. 거래량 터지면서 여기서 정말 큰 반등이 나옵니다. 그 이후로 계속 상승 추세를 이어나가고 있죠. 그런데 제 방송 보시고 이제 여기 이 지점에서 잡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이거 보시면 지금 큰 흐름을 보셔야지 지금 약간 조정받았다고 아, 그린광학 끝났나요? 하시면 안 됩니다. 계속해서 같은 맥락 말씀드리고 있어요. 여기도 보시면 상승 후에 쉬어가고 상승 후에 눌림목 만들고 상승 후에 눌림목 만들고 다시 출발할 겁니다. 여기서 얼마나 횡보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종목 지금 상승 흐름 유효하다. 약간의 자리는 깼지만 그래도 거래량 많이 붙지 않은 거 체크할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종목을 좀 디테일하게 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지 한 십 퍼센트 빠졌어요. 어떡하나요? 이런 식으로 대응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저는 계속 바닥권에서부터 이 기업 너무 좋다, 반도체, 방산, 우주항공까지 다 묶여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왜 여기서 대체 들어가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저도 계속 보고 있는 종목이고요. 그린광학 자리 크게 깨지 않는다면 삼만 원 선 잘 지켜주면서 박스권 하단 잘 지켜주면서 횡보한다면 충분히 보유하셔도 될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좀 질문 주셨던 종목이라서 디테일하게 이야기를 해봤고요. 미래에셋 벤처투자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마이크를 들고 있어서 한 손으로 <laughs> 타자를 치고 있거든요. 네, 이 미래에셋벤처투자 보도록 할게요. 이 종목 같은 경우 어떤 종목이죠? 바로 스페이스X 관련주입니다. 이 스페이스X 관련해서 상장 이야기가 나오고 나서 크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이때 보시면 상한가까지 갔고 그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삼연상을 간 모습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급하게 상승한 종목 당연히 차익 실현이 나올 수밖에 없죠. 이날에 하한가까지 갔고요. 그 이후에 이렇게 박스권에서 다시 지금 매집이 되어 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박스권 좀 보시면 여기서 등락을 반복하며 지금 단기적으로 볼 때 쌍바닥을 만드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금요일에 방송에서 말씀드렸죠. 이 종목 여기서 거래량이 조금 늘어나고 있는 거 보이고요. 그 전에도 거래량이 늘어난 뒤에 그 뒤, 다음 날에 거래량이 폭발하면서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 스페이스X 관련해서 이천이십삼 년 정도부터 계속해서 스페이스X에 먼저 선제적으로 투자를 했던 그런 기업인데요. 미래에셋 증권도 당연히 같이 묶여서 상승할 수 있지만 미래에셋벤처투자 지금 다, 자리를 너무 잘 다지고 있으니까 한번 같이 보자 라고 생각이 들어서 방송에도 가지고 나왔던 종목입니다. 이렇게 박스권에서 잘 보시면 충분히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데 왜 자꾸 휴림로봇 같은 급등주 보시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한 만 오천 원 이상까지 보고 그 이상에선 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어쨌든 이렇게 많이 올라가면요, 차익 실현 그리고 차익 매물이 나올 거 알기 때문에 그냥 건들지 않고 다시 바닥권에 있는 뭐 그린광학 같은 종목들, 어, 보고 있었고요. 제가 요즘 눈여겨보고 있는 종목이 하나 있어요. 예, 저도 눈여겨보고 있는 건데 되게 그린광학처럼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차트 한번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이 페스카로 보시면 신규 상장 후에 다시 바닥권을 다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박스권에서 바닥권을 다졌고요. 지금 거래량이 터지면서 여기서부터 다시 이렇게 상승 추세를 이어나가는 모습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이만 오천 원 구간 뚫어주면 한 삼만 원까지는 시원하게 열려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에서부터 보고 있었는데 이제 아침에 너무 정신이 없어서 공략까지는 안 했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지금 그린광학 굉장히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다른 업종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신규 상장 종목이니까 지금 보시면 여기까지 비슷하고 볼 수 있습니다.
보시면 상장 후에 박스권에서 매집이 되었고요. 거래량이 한번 터지면서 상승 추세를 이어나가는 모습까지. 그럼 우리는 신규 상장주 좀 이런 패턴을 읽어서 공략하면 되지 않을까요? 오늘 차트 공부는 여기까지 해보고요. 오늘 업종까지 다 말씀드렸는데요. 일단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해보도록 할게요. 월요일에 로봇 관련주들, 뭐 휴림로봇, 현대무벡스 당연히 흐름 보셔야겠죠? 관련주들 흐름 보시고 로봇주들이 조금 쉬어간다 하면 어떤 업종의 수급이 붙는지, 어떤 업종이 이제 강세를 보이는지 우리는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기존 굉장히 주도 업종이, 굉장히 센 업종이 쉬어간다면 당연히 손바뀜이 일어날 거고요. 시장의 색깔도 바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월요일 흐름은 좀 우리가 집중을 해서 장 초반에 흐름부터 확실하게 체크를 하고 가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금빛 종목 미래에셋 투자, 아, 미래에셋 벤처 투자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스페이스X 관련주니까 이게 사실 안 갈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없으시겠죠? 뭐 횡보를 박스권에서 더 매집이 되어 갈 수는 있지만 그래도 우리는 주도 종목 의심하지 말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스페이스X 상장 이야기 나오면 뭐 우주항공뿐만 아니라 방산 관련주들까지 들썩일 거니까요. 우리는 시장의 큰 흐름부터 먼저 읽고 다음 주 월요일에 일월 마지막 주에는 어떻게 시장을 잡아 나가야 될지 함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시장에 대응 하루 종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시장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제 브리핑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매일매일 시장의 흐름 함께 짚어드리고 있고 저희 브이아이피 회원님들은 종목 매수와 매도까지 다 함께 하고 있죠. 다음 주에도 제가 부지런히 움직여서 수익 많이 많이 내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누적 수익률이 벌써 육백사십 퍼센트가 넘었어요. 이렇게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 잘 모아 가시면 충분히 좋은 수익률을 계속 쌓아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화 상담 문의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와 함께 하셔서 수익 많이 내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사이삼구 오삼육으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어, 이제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계속 잘 이용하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하반기에는 변동성이 좀 커질 것으로 보이니까요. 저와 함께 하시지 않으시더라도, 저와 함께 하지 않으시더라도 상반기 좀 잘 이용해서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분들, 저희 회원님들, 오픈 채팅방에 계신 모든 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 따뜻한 저녁 보내시고 내일 아침에 밝은 모습으로 보-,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